동북아 지역은 미중 패권 경쟁이 첨예하게 펼쳐지는 핵심 지역입니다. 특히 한반도는 대륙 세력과 해양 세력의 교차점으로서 주변국들의 위협으로 안보가 위태로워지는 일들이 지속해서 발생하고 있기에 보다 적극적인 대응 태세가 필요합니다. 해야 할 것이며 국민 개개인은 비상대피를 위해 일상생활 중 생존배낭을 사전에 준비하는 걸 권장합니다. 안보가 튼튼하지 못하면 우리가 누리고 있는 평화로운 세상도 우리나라의 발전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누구도 넘볼 수 없는 안보태세의 힘, 그 강한 힘이 우리의 평화를 지킵니다.
오늘 진행되는 훈련은 비상 상황 발생 시 전 직원의 대응태세 확립을 위하여 실시하며 응서인원 보고, 시장님 훈시 말씀 순으로 진행되겠습니다. 지금부터 2024년 을지연습 공무원 비상소집 훈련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응서인원 보고가 있겠습니다. 금일 비상소집 인원은 관과소 필수요원으로만 응소하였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전체 차렷! 충성! 2024년 8월 14일 06시 30분 현재 을지연습 공무원 비상 소집 인원 보고 총원 166, 현재원 161, 사고 5, 사고 내용 교육 1, 영유아 3, 현업 1, 이상 인원 보고 끝. 충성!
충성.
편히 쉬어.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히 올해는 여러 가지 기상 여건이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많은 집중호우도 있었고 그리고 폭염이 계속 지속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기상 여건도 안 좋은데 우리 열심히 일해준 우리 공직자들께 감사드립니다. 지난 집중호우 시에도 큰 피해는 없었지만은 특히 작은 피해에도 신속하게 또 응급복구를 해줘서 또 확산되지 않도록 해준 게 우리 직원들이 열심히 해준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항상 언제 어디서나 자기 자리에서 맡은 바 일을 열심히 해주는 우리 직원들이 자랑스럽습니다.
이번에 을지훈련, 비상소집 훈련은 예년과 다르게 간부 공무원들과 필수 요원만 참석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166명이 응수하도록 되어 있고 또 13일부터 16일까지 연습 기간도 하고 있습니다. 매년 하는 거지만은 을지연습 기간에 실전처럼 열심히 훈련해서 언제 어때 어느 때 무슨 비상사태에도 안전하게 여주를 지키는 역량을 갖춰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북한에서는 미사일은 물론 오물풍선 숱하게 이렇게 우리 보내고 있잖아요. 어제도 통합방위협에서 얘기 나왔지만은 오물풍선이 여주에도 7개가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우리 국민들은 그것에 대해서도 많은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오물풍선에 인체에 해로운 그런 기계라든가 그런 화학물질을 섞어서 보내면 어떡하느냐 이런 염려도 많이 하시는데 나름대로 중앙국방부에서 대응을 하고 있지만은 그래도 우리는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이 발생됐을 때 시민들께 가서 만져보거나 이렇게 가까이 가지 말고 바로 신고를 해서 관계 부서에서 처리할 수 있도록 하는 홍보를 좀 많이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을지훈련은 연습은 실전처럼 이렇게 하는 걸 알고 계실 겁니다. 좀 힘들고 또 바쁜 업무 중에서도 하는 일이지만은 최선을 다해서 훈련에 임해 주셔서 우리 여주가 더 안전하고 어느 때라도 이렇게 걱정 없는 여주가 되도록 함께 해 주십사 하고 당부를 드립니다. 아침 일찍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차렷! 충성!
충성!
이상으로 2024년도 을지연습 공무원 비상소집 훈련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